다니엘서 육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면입니다. 다니엘 육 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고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왕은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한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힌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굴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것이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아, 화요일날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 길에 아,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는 시간이 열네 시간 걸립니다. 한 열 시간쯤 지나면 굉장히 힘든 시간입니다. 굉장히 힘든 시간인데 한 여섯 살, 일곱 살 된 여자아이가 울기 시작합니다. 물론 고압 차이가 있고 하니까 무척 힘들 겁니다. 그런데 그냥 우는 게 아니고 한 세 시간 정도를 악, 악 대면서 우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아이까지 우니까 모두가 다 힘듭니다. 근데 제 바로 옆에, 어, 앉은 사람이 누구냐면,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가 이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어머니하고 미국 처음 이제 방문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옆에 이 남자아이입니다. 열 시간 좀 지나기 힘들잖아요. 비행기를 타고 왔냐니까 처음 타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그 순간에 무슨 말을 하느냐면 설상가상이네. 아니, 초등학교 육 학년이 그 입에 나온 단어가 설상가상이네. 야, 너 어떻게 그 단어를 아느냐? 알아요. 그 말하는 거예요. 설상가상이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시잖아요. 눈 위에 서리가 내린다 뜻입니다. 이 말을 엎친 데 겹친다 그 뜻이잖아요. 근데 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 이 설상가상인 단어를 아니까 참 놀랍습니다. 정말 설상가상입니다. 이번에 이 장례 치르면서 설상가상의 이 모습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버님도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그 상황이 좀 긴박한 상황이었는데 이 비행기 타고 오면서도 그런 상황, 이런 과정 거치면서 문제가 한번 닥쳐오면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네 가지가 한꺼번에 때로는 다가올 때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다니엘 육 장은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다니엘 육 장은 워낙 많이 아는 본문이고 유명한 본문입니다. 이미 모든 배경은 다 아시는 상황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시련과 역경을 당했을 때 과연 믿음의 사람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오늘 지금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 이제 정권이 바뀝니다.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바벨론이 오백삼십구 년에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 육 장의 연도는 오백팔십, 오백삼십팔 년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때에 오백삼십구 년, 오백삼십팔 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이걸 우리가 큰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일 차 포로 귀환이 몇 년도에 이루어졌냐? 오백삼십팔 년에 다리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오백삼십칠 년에 일 차 포로 귀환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오백삼십구 년과 오백삼십팔 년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이면 이때에 이 다니엘을 통해서 이런 사건을 경험하게 만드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백오 년에 다니엘이 일 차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오백삼십칠 년, 오백삼십육 년, 칠십 년간 포로 기간이 끝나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칠십 년간의 포로 기간 시점에서 마지막 시점에 가장 중요한 때에 이 다니엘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합니다. 무슨 역할을 하냐? 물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정하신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일 차 포로를 귀환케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중요한 시점에 누굴 통해서 이런 역사를 만들어내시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냥 단순히, 단순히 다니엘이 믿음을 지켜서 그냥 사족으로부터 건짐을 받았다, 이 정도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 방법으로 하시는데 그 하나님 방법으로 하실 때 누굴 통해서 역사하시느냐? 하나님 당신 자신 혼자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에 다니엘이 있었다는 겁니다. 칠십 년간의 이 다니엘이 이 바벨론 땅에서 그야말로 그 바벨론 땅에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본을 보이는가? 무슨 그 상에서 유다 민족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가? 그 말씀이 오늘 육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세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게 바로 육 장 십 절의 가장 중요한 본문의 결론입니다. 시련을 만났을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떤 역경을 당했을 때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삶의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 바로 그 모습을 지금 다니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엘이 육 장 십 절 전을 보면 시기와 음해, 음모로 인해 가지고 다니엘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사자굴에 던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게 믿었던 왕까지도 도장을 찍어서 이제 다니엘을 던져버리려고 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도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루 세 번씩 자기 윗방에 집에 올라가서 창문을 열고 기도하였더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삶의 자리에 설상가상, 엎친데 겹친격으로 문제를 당하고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왔는가 합니까? 그 현재 우리가 그 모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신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런 설상가상 속에서 믿음을 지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 모든 문제 해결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 상황이 되어지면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중요합니다. 과연 다니엘처럼 우리가 그런 상황이 되면 하루 세 번씩, 하루 세 번씩 그 자리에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집에 윗방에 올라가서 문을 열어놓고 문을 닫아놓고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한다는 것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절대 쉬운 일이 아닌 일을 다니엘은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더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더 힘든 일을 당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하루 세 번씩 평소 하던 대로 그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나오는 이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이는 우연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자리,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저 집안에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그 자리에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에 엎드려서 기도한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절대 쉽지 않은 자리에 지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자굴에 던짐을 당하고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전적으로 다 하나님께 맡겼다는 뜻입니다. 또 오히려 지금 위험한 상황에 다니엘은 태평하고 그리고 왕은 더 다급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다니엘과 왕의 관계를 <coughs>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왜 다니엘이 그토록 믿음을 지켰을까요? 다니엘을 통해서 뭘 하려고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그 의미는 단순히 사자굴에서 건짐받기 위함이 아니라 다니엘은 민족을 구원하는 믿음의 자리까지 있다는 겁니다. 사실 <coughs> 다니엘이 그 왕을 통해서 포로 귀환까지 할까 생각했을까요? 아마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런 믿음의 자리를 지킨 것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자기 믿음의 자리만 지켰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이 다니엘의 믿음을 통해서 왕이 감동을 받고, 그리고 후반절의 말씀 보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다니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그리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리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이십칠 절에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 땅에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다니엘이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고백합니다. 결국 일 차 포로 귀환에 이루어지는 그 시점이 누굴 통해서 이루어지냐? 이 왕을 통해서 이루게 합니다. 결국은 가장 중요한 시점에 가장 힘든 자리에서 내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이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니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자리를 통해서 그 주변 사람을 감동케 하시고 그 감동케 하셨는데 단순히 한 사람만 구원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구원받게 하는 그런 엄청난 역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러면 이 말씀 통해 우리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어려운 상황, 설상가상 속에서도 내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면 내 한 사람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가정이 모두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켰는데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사람을 보시고 교회를 살리시고 가정을 살리신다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그냥 우연의 자리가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아무렇게 의미 없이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천십구 년도 우리가 하나의 살아 동안 가면서 내 한 사람 믿음의 자리 지키면 이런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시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그 위험한 상황 속에 설상가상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입을 다물었습니다. 오직 입을 열 때는 언제 입을 열었냐? 하나님께 기도할 때만 입을 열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입을 열지 않고 세상에 입을 열지 않아요.
다른 주변에 입을 열지 않아요. 근데 다니엘은 끝까지 세상에 입을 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입을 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 여러분 삶의 자리에 다니엘처럼 믿음을 지킨다면 그 믿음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